안녕하세요. 비더시드 허범석 팀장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비더시드 이유한 대표입니다.
네, 이번 한 주도 스타트업 빌딩 and 컨설팅 firm 비더시드와 대한민국 대표 스타트업 미디어 벤처스퀘어가 함께 만든 비더시드의 스타트업 위클리와 함께 힘차게 시작하세요. 네, 먼저 투자 유치 소식 빠르게 가보겠습니다. 여행 플랫폼을 운영하는 트래블 테크 기업 마이리얼트립이 국내 주요 벤처 캐피탈을 비롯해서 미국과 싱가포르 그리고 프랑스 등 국내외 유수 투자사로부터 총 432억 원의 투자를 유치했다고 밝혔습니다. 자세한 소식 전해주세요.
네, 이로써 마이리얼트립은 국내 여행 플랫폼으로는 단일건과 누적 합산 모두 최대 금액의 투자 유치를 기록하게 됐습니다. 마이리얼트립은 현재까지 총 824억 원의 자금을 조달했으며 이 중 100억 원은 올 초 중기부 예비 유니콘 프로그램에 선정돼 기술보증기금으로부터 지원받았는데요. 마이리얼트립은 이번 투자금을 바탕으로 기술 부분을 더욱 강화하고 인재 채용에 박차를 가할 계획입니다. 현재 마이리얼트립은 코로나19 발생 이후 국내 시장의 서비스를 집중하며 항공 숙박 투어와 액티비티 등 상품군을 빠르게 확보하고 있습니다. 이미 2천여 개의 다채로운 국내 투어 상품을 판매 중이며 최근에는 랜선 투어 등의 비대면 여행 상품도 선보인 바 있다고 합니다.
네, 코로나로 인해 여행 시장이 꽁꽁 얼어붙은 가운데 마이리얼 트립이 보여준 성장과 이번 투자 유치는 정말 대단한 결과라고 보여줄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특히 지난 6월부터 선보인 랜선 투어는 국내 최초로 세계 각지의 베테랑 가이드가 직접 온라인 화상 연결을 통해 고객들에게 실시간으로 직접 여행지를 소개하고 소통하는 콘텐츠로 총 20회차의 상품 대부분이 매진을 이루면서 큰 호응을 얻고 있다고 하는데요. 악재가 지나가길 기다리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혁신의 길을 찾아내고 돌파하는 추진력, 그게 바로 스타트업이 아닐까 생각해봅니다. 투자 유치 축하드립니다. 다음으로 창작 콘텐츠 오픈 플랫폼을 운영하는 스타트업 포스타입이 시리즈 A 투자를 유치했다고 밝혔습니다. 총 투자 금액은 26억 원이라는데요. 자세한 소식 전해주세요.
네, 포스타입은 2015년 출시한 서비스로 창작 콘텐츠를 오픈 마켓처럼 거래할 수 있는 플랫폼입니다. 누구나 창작물을 올려 직접 판매하거나 후원받을 수 있는 구조인데요. 지난해에는 창작자가 팬들로부터 월 정기 후원을 받는 멤버십 기능을 성공적으로 내놓기도 했습니다. 서비스 출시 이래 계약 연재 외에는 사실상 수익을 올리기 어려웠던 웹툰, 웹소설, 사진 지식 등 콘텐츠 창작자에게 인기를 끌면서 거래액 기준 매년 3배 이상 성장하고 있습니다. 누적 가입자 수는 230만 명을 넘겼고 지금까지 수익을 정산받은 작가만 9천 명 이상인데요. 올해 초에는 누적 거래액 100억을 돌파했다고 합니다.
네, 웹툰, 웹소설 등의 디지털 콘텐츠 시장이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가운데 포스타입은 누구나 자신의 창작물을 발표하고 독자들과 쌍방향으로 소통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며 콘텐츠 플랫폼의 새로운 지평을 열고 있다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특히 창작자 중심 정책이 큰 호응을 얻으면서 작가 지망생에서 기성 유명 작가들까지 유입되고 있는 만큼 앞으로의 폭발적 성장이 더 기대되는 플랫폼이라는데요. 이번 투자를 계기로 서비스 고도화와 인재 영입을 통해 창작자가 더 높은 수익을 올리고 다양한 팬들과 소통하는 구심점으로 성장할 수 있기를 응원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에너지 인공지능 스타트업 크로커스 에너지가 35억 원 규모의 시리즈 A 투자를 유치했다고 밝혔습니다. 자세한 소식 전해주세요.
네, 2016년 미국 실리콘밸리에서 창업한 크로커스 에너지는 한국과 미국을 무대로 기업의 에너지 효율화와 전기요금 절감을 이끄는 AI 기반 에너지 연결 플랫폼 아셀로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크로커스가 자체 개발한 아셀로는 AI 예측 시스템으로 기업의 에너지 소비 특성을 분석한 후 적절한 전력 설비 제어로 에너지 비용을 절감합니다. 실제 글로벌 기업 두 곳에서 아셀로를 사용해 연간 수십억 원의 전기요금을 절약하는 성과를 내면서 기업들의 관심이 커지고 있다는데요. 거대한 시장 규모와 더불어 아직 분명한 선두 기업이 없다는 점도 이번 투자 유치의 배경이 됐습니다. AI와 빅데이터 분석 등 IT 기술을 활용해 에너지 효율을 높이는 에너지 디지털화 산업은 글로벌 시장 규모가 올해 연간 30조 원, 오는 2025년 70조 원에 이를 정도로 거대 시장으로 평가되지만 아직 이렇다 할 선도 기업이 없는 상황입니다. 자체 기술력과 글로벌 기업을 대상으로 성과를 낸 크로커스 에너지가 시장 선도 기업으로 성장할 거라는 기대감이 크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네, 크로커스 에너지는 시리즈 A 투자 유치를 발판으로 국내와 대만 등 아시아와 북미 전역으로 비즈니스를 확대할 계획이라고 하는데요. 특히 국내는 최근 새로운 미래 성장 동력으로 떠오른 그린 뉴딜 정책과 맞물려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을 거란 전망입니다. 국내 전기 사용량의 54%가량을 기업이 차지하고 있는 만큼 AI를 이용한 데이터 수집과 분석으로 에너지 절감은 물론 추가적인 탄소 배출권 확보에도 기여할 수 있는 크로커스의 지속적인 성장 응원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돌로박스를 운영하는 더 식스데이가 시리즈 A 투자를 유치했다는 소식입니다. 투자금은 20억 원 이상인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자세한 소식 전해주세요.
네, 더 식스데이가 운영하는 돌로박스는 반려견 양육에 필요한 모든 영역에서 배달 고객이 직접 필요한 제품을 골라 받아볼 수 있는 개별 맞춤형 구독 서비스입니다. 반려동물의 세부 데이터와 반려인들의 제품 쇼핑 데이터 등을 교차 분석하고 수의사가 직접 제품 기획 과정에 참여해 매달 새롭게 기획하는 자체 제품을 통해 반려인들에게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2017년 런칭 이후 200%씩 성장을 기록하고 있으며 관련 역량을 인정받아 2019년 반려동물 특징을 고려한 큐레이션 알고리즘 개발을 위한 정부 R&D 과제 사업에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네, 더 식스데이는 데이터 기반으로 상품을 기획하고 분야별 수의사들이 검증해서 빠르게 시장에 내어놓는 핵심 역량을 보유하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런 역량을 기반으로 향후 변화해갈 펫 시장에서 소비자들의 행동 패턴을 변화시킬 제품들을 지속 출시하여 한국을 대표하는 펫 브랜드 하우스로 성장할 수 있기를 응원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커스텀 여행 플랫폼 트래블메이커를 운영하는 트래블메이커스가 여행업계에서는 극심한 정체기인 코로나 팬데믹에도 불구하고 시드 투자를 유치했다는 소식입니다. 자세한 소식 전해주세요.
네, 트래블 메이커는 세계 여러 도시에서 각자의 분야에서 활동 중인 현지 전문가가 기획한 여행을 소비자와 연결해주는 플랫폼입니다. 기존의 획일화된 여행 상품과 가이드에 국한된 여행에서 벗어나 현지에 오래 거주한 전문가가 다양한 컨셉의 프라이빗 소규모 여행을 제공합니다. 이를테면 한국 최초의 브로드웨이 연출가인 디모 킴과 함께 기획한 여행에서는 단순히 뮤지컬 관람에서 끝나지 않고 브로드웨이의 현역 뮤지컬 배우와 안무가, 보컬 코치에게 직접 뮤지컬을 배우며 오디션 참여의 기회까지 얻을 수 있는데요.
이처럼 현지 전문가의 기획이 아니라면 접할 수 없는 깊이 있고 그리고 색다른 여행 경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 코로나19 여파로 급변하고 있는 시대에 기존의 여행 상품은 한계를 드러냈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다양한 테마의 소규모 프라이빗 여행 상품 기획을 통해 고객들에게 안전하고 깊이 있는 여행 콘텐츠를 제공하고 전문성을 가진 모든 개인과 법인이 여행 상품을 기획하고 판매할 수 있는 시스템을 형성해서 여행 시장을 활성화시키기 위한 트래블 메이커의 활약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다음 코너는 한 주간의 스타트업 뉴스를 통해 시장 트렌드에 대해 간단하게 알아보는 마켓 위클리입니다. 2020년 지난 상반기 여행 시장은 코로나19로 인해 어느 때보다도 힘든 한때를 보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행 관련 온라인 플랫폼과 스타트업은 저마다의 방법으로 스스로 자구책을 모색하고 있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먹구름을 뚫고 투자 유치 소식이 심심치 않게 들려오고 있는 국내 여행 스타트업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네, 코로나19로 인한 여행 시장 어떤 판도로 바뀌고 있을까요?
네, 코로나19가 전 세계로 휩쓸기 전까지 여행과 관련된 서비스를 제공하는 플랫폼은 해외여행을 중심으로 운영됐습니다. 하지만 코로나19로 해외여행이 사실상 불가능한 상태에 빠졌고 사태가 길어지자 기존 해외여행 중심의 플랫폼들은 차츰 국내 여행으로 초점이 옮겨지고 있는데요.
네, 그럼 과연 어떤 스타트업들이 새로운 서비스를 선보이고 있을까요?
네, 마이리얼트립은 코로나19 이후 가이드가 동행하는 국내 여행 상품을 처음 선보인 데 이어 쿠킹 클래스나 가죽 도자기 공예 등 원데이 클래스를 전면에 내세워 판매하고 있습니다. 테이블앤조이와 협력해 호텔 뷔페권과 레스토랑 식사권, 그리고 스파 상품을 판매하는가 하면 해외 골프 여행 수요가 국내로 몰리자 국내 골프 상품도 론칭하기도 했는데요. 이전과 비교해 괄목할 만한 매출은 아니지만 차츰 국내 여행 상품 판매량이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네, 트리플도 코로나19 이후 지난 5월 국내 도시로는 처음으로 제주 서비스를 오픈한 데 이어 7월에는 강원도 강릉, 속초, 양양 지역까지 서비스 영역을 넓혔습니다. 하반기에는 더 많은 국내 도시로 서비스를 확대하겠다는 계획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직접적인 여행 서비스뿐 아니라 액티비티 플랫폼 쪽에서도 변화가 일어나고 있다면서요?
네, 그렇습니다. 에어비앤비, 클룩, KK데이 등 국내에 진출한 글로벌 액티비티 플랫폼 또한 내국인 대상의 해외여행 서비스와 투어 상품을 판매해왔지만 국내 여행과 관련된 서비스와 숙소, 온라인 클래스 등을 론칭하면서 소비자들에게 다가가고 있습니다. 먼저 에어비앤비는 이제 여행은 가까운 곳에서 라는 테마로 새로운 캠페인을 최근 시작했습니다. 국내 여행에 초점을 두겠다는 강한 의지를 보여준 것인데요. 또한 KK데이도 최근 반려동물과 함께 즐길 수 있는 pettivity 상품을 새롭게 론칭했습니다. pettivity 상품으로는 반려동물 동반 춘천 물레길 카누 체험, 스냅 촬영, 반려견 수제 케이크 만들기 체험, 펫캉스 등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이 밖에도 서핑이나 낚시 등 체험 위주의 국내 상품을 꾸준히 확대 중이며 국내 호텔들이 선보이는 패키지 상품 중 테마에 맞는 상품들로 선별해 호캉스 상품도 판매하기 시작했습니다.
네, 글로벌 서비스뿐만 아니라 국내 플랫폼의 활약도 두드러진다면서요?
네, 맞습니다. 글로벌 액티비티 플랫폼 외에도 기존 국내 숙박 액티비티 플랫폼 양대 산맥으로 꼽혔던 야놀자와 여기어때의 마케팅이 주목할 만합니다.
여기어때는 경상북도와 함께 경북 관광 활성화 캠페인을 실행하는가 하면 티웨이 항공, 베니키아 호텔과도 공동 프로모션을 진행했습니다. 또한 야놀자는 부산관광공사 및 부산시와 함께 초특가 기획전을, 한국관광공사와 함께 품질인증 숙소 기획전도 진행했는데요. 2020 특별 여행 주간에 맞춰 한국철도공사와 대구 경북 지역 관광 활성화를 위한 프로모션도 진행 중에 있다고 하네요.
네, 그동안 여행 플랫폼에서는 찾아볼 수 없었던 상품과 도전적인 서비스도 늘었다고 합니다. 온라인 취미 클래스나 해외 직구 서비스, 그리고 소형 밴을 이용한 당일 여행, 밀키트 배송 서비스 등을 통해서 새로운 수익 창출에 나선다는 것인데요. 어떤 서비스들이 주목해 볼 만할까요?
네, 먼저 에어비앤비는 미슐랭 스타 셰프들과 온라인 체험 콜렉션을 선보였습니다. 데이비드 장, 에드워드 리 등 유명 셰프들이 자신의 독특한 레시피와 요리 기술을 영상으로 공유하는 형태인데요. 클룩은 클룩 홈을 출시하고 집에서도 즐길 수 있는 유명 레스토랑의 음식을 집에서 조리할 수 있는 밀키트, 온라인 취미 클래스와 함께 DIY 패키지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클룩 관계자는 온라인 취미 클래스는 지난 5, 6월 특히 유럽에서 인기를 얻었다면서 한국 마켓을 대상으로도 다양한 즐길거리를 확대해 나갈 계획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네, 코로나19로 해외여행 시장은 막막해졌지만 이처럼 새로운 시선으로 만든 여행 상품과 서비스가 등장하고 사업 영역을 확대하는 곳들이 늘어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번 주에 들려온 여행 스타트업들에 대한 투자 소식과 더불어 우리나라 여행 기업들이 다시 한번 혁신을 통해 더 성장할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네, 이번 코너는 스타트업들에게 필요한 행사 그리고 지원 사업을 curating해주는 센서블 컴퍼니와 함께하는 행사와 공모 소식입니다. 서울시가 혁신기술 분야의 글로벌 스타트업 등용문으로 알려진 테크크런치 디스럽트에 참여할 서울 소재 유망 스타트업을 모집한다고 합니다. 소식 전해주세요.
테크크런치 디스럽트는 AOL 산하 기술산업 뉴스의 온라인 출판사인 테크크런치가 주최하는 세계 최대 혁신기술 분야 컨퍼런스입니다. 2011년부터 샌프란시스코, 뉴욕, 런던, 상하이 등 세계 주요 도시에서 신제품 공개, 저명인사 강연과 스타트업 경연대회 등이 진행되는데요. 올해는 코로나19로 인해 온라인으로 진행된다고 합니다. 서울시는 테크크런치 디스럽트에서 전 세계 서울 소재 혁신기술 분야 스타트업의 우수한 기술력을 선보이고 바이어와 글로벌 VC와의 미팅을 적극 주선해 혁신기술 분야 스타트업의 해외 진출과 투자 유치 기회를 잡을 수 있도록 지원책을 가동할 예정입니다.
네, 서울 소재 혁신기술 분야 중소창업기업이라면 신청 가능하다고 하니까 기술력 있는 스타트업들의 많은 참가 바랍니다. 다음으로 아산나눔재단이 창업지원센터 마루180의 2020년 하반기 입주 스타트업을 모집한다고 합니다. 소식 전해주세요.
네, 이번 공모 모집 대상은 법인 설립 후 5년 이내의 기업으로 직원 수 최소 3인 이상 최대 8인 이하면 지원할 수 있습니다. 단 사행 및 유흥업종 5개는 제외되며 벤처기업으로 인증받은 기업은 우대됩니다. 입주기업은 팀별로 사무공간을 지정받아 사용할 수 있으며 책상, 의자, 캐비닛, 선반 등 사무용 가구 일체가 제공됩니다. 마루 180 내에 마련된 회의실, 휴게실, 폰부스 등도 자유롭게 이용 가능하며 아산 나눔재단 마루 180이 마련한 각종 혜택을 누릴 수 있다고 합니다.
모집 기간은 오는 8월 5일까지로 최종 합격 기업은 1차 서류 심사와 2차 발표 심사를 통해 8월 28일에 발표된다고 하니까 스타트업들의 많은 참가 바랍니다.
네, 여기까지 저희 비더시드가 준비한 한 주간의 스타트업 주요 뉴스였습니다.
계속해서 저희 위클리를 들어주시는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뉴스와 관련된 보다 더 자세한 소식은 벤처스퀘어 홈페이지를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문의나 제의 등 저희와 함께 할 수 있는 게 있다면 언제든 편하게 이메일을 보내주세요.
그럼 다음 주에 새로운 소식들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비더시드의 스타트업 위클리는 대한민국 대표 스타트업 미디어 벤처스퀘어와 스타트업을 위한 정보 큐레이터 센서블 컴퍼니와 함께합니다.
감사합니다.